엠에이씨디, stochastic 이런 다른 지표들은 다 필요 없습니다. 소위 말해서 단타를 치시는 분들, 근데 이 정도만 알고 있어도 충분히 대한 이해는 끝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안녕하세요. 코인 투자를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하우투 트레이드 비케이입니다. 자, 오늘은 진짜 핵심만 짧고 굵게 다룰 거니까 꼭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차트 처음 입문한 초보자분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직접 차트에 적용해 보는데 정말 시간 얼마 안 걸립니다. 그런데 이거 하나만 알아도 초보자분들, 시간 없어서 잘 못한다는 직장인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유용한 지표라고 확신합니다. 자, 흔히 매매 방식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추세 매매와 역추세 매매인데요. 추세 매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추세가 상승 추세를 타고 있거나 아니면 하락 추세를 타고 있죠. 상승 추세를 타고 있을 때 이런 부분에 같이 편승을 해서 쭉 상승 그 추세를 먹어가는 거, 추세를 계속 가져가는 거, 이런 방식이 바로 추세 매매고요. 역추세 매매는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는데 반등하는 부분을 정확하게 찾아서 그 반등하는 폭을 먹고 짧게 치고 나오는 그런 전략이 바로 역추세 매매 전략입니다. 둘 다 장단점이 있긴 하지만 추세 매매 같은 경우에는 추세를 타야 되기 때문에 꽤나 긴 시간을 가져가야겠죠. 인내심도 어느 정도 필요할 거고, 대신에 추세가 크게 터지게 되면 큰 폭의 이제 수익을 가져갈 수는 있습니다. 사실 추세가 터지는 경우가 그렇게까지 흔한 일은 아니다 보니까 역추세 매매 같은 경우에는 꼭 이렇게 큰 추세 말고 짧게 짧게 이렇게 반등이 나올 때, 이럴 때도 내가 저점이나 고점을 잘 잡게 되면 어느 정도 짧은 시간 이내에 이 폭을 내가 먹을 수 있다는 거죠. 각자의 장단점이 있긴 한데 소위 말해서 단타를 치시는 분들 이제 역추세 매매 많이 이용하는 것 같고요. 저도 사실 역추세 매매를 되게 좋아합니다. 애초에 역추세 매매가 손익비가 좋습니다. 그리고 이 역추세 매매에서 딱 저점을 찍고 반등하는 그 구간, 그 구간을 찾을 때 정말 유용한 지표가 바로 divergence라는 겁니다. 자, divergence를 알려면 먼저 알에스아이를 알아야 됩니다. 물론 알에스아이 말고 무슨 엠에이씨디, stochastic 이런 다른 지표들로도 충분히 divergence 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대표적으로 쓰이는 게 알에스아이고, 저도 알에스아이밖에 쓰질 않기 때문에 알에스아이만 설명드릴게요. 알에스아이는 상대 강도 지수라는 지표입니다. 자, 무슨 사전적 정의를 보자면은 이제 뭐 십사 일간의 상승폭의 합계랑 뭐 하락폭의 합계 분의 이제 뭐 상승폭의 합계의 비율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간단하게 말해서 이 알에스아이를 통해서 매수세와 매도세의 그 세기 정도를 확인하는 거라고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매수세와 매도세가 항상 이렇게 힘 겨루기를 하면서 이제 가격이 형성이 되겠죠. 그런데 매수세가 엄청 강해지면은 어떻게 되죠? 매수세가 강하니까 가격이 올라가겠죠. 그런데 매도세가 강해진다, 하는 사람들이 많다, 그러면은 가격은 점점 낮아질 겁니다. 그런데 아무리 매도세가 낮아진다 하더라도 어느 순간까지 가격이 내려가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사는 사람들이 많아질 거고, 자, 매수세가 아무리 세서 사려는 사람이 계속 많아진다 하더라도 가격이 올라가면은 어느 순간부터는 이제 아, 이 가격에서는 사기가 좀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사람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매수세가 아무리 올라가더라도 가격이 너무 상승하게 되면은 매수세가 꺾이게 되겠죠. 자, 알에스아이가 칠십 이상이 되면은 매수세가 높다 이렇게 말을 하고요. 이제 알에스아이가 삼십 이하가 된다. 그러면은 이제 보통 매도세가 엄청 강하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알에스아이에 대한 이해는 대충 이 정도로 제가 발로 좀 설명을 드렸고요. 이게 정확하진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정도만 알고 있어도 충분히 알에스아이에 대한 이해는 끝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차트로 돌아와서 이제 알에스아이를 TradingView에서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지표 인디케이터를 들어가서 그냥 알에스아이를 칩니다. 그렇게 해서 알에스아이 첫 번째 있는 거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모습이 뜨는데요. 이거는 사실 제가 클릭을 해서 알에스아이 선 색깔만 바꿔놓은 거고, 아마 이 색깔을 이렇게 바꾸시면은 여러분들도 저와 똑같은 모습의 세팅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다른 지표들은 다 필요 없습니다. 알에스아이만 있으면 됩니다. 제가 조금 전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알에스아이가 높으면 매수세가 많다. 매수세가 많아지면은 사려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알에스아이가 낮으면은 팔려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 거니까 물량의 가격들이 낮아지겠죠. 그런데 가격이 너무 낮아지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사려는 사람들이 좀 들어오게 되니까 이제 알에스아이도 조금 조금씩 올라가게 되고 이런 식으로 맞춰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 자, 그러면 알에스아이가 높으면 보통 가격도 높고요. 알에스아이가 낮으면 가격도 낮은 게 일반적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겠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알에스아이가 높다 그러면은 가격도 어느 정도 높을 거고, 그 다음에 알에스아이가 낮으면 가격도 낮을 겁니다. 즉, 이 캔들에 있는 가격이랑 알에스아이는 어느 정도 비슷한 움직임을 취하고 있다는 거예요. 꼭 같지는 않아요. 같지는 않지만 대부분 이제 알에스아이 가격이 높다 그러면 캔들 가격도 높고, 그 다음에 알에스아이가 낮다 그러면 캔들도 보통 하락을 띄고 있는 게 정상입니다. 제가 정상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 차트 시장에는 꼭 정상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 비정상, 그러니까 알에스아이와 그 다음에 캔들 가격이 일치하지 않는 경우가 분명히 생깁니다. 그거를 divergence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흔히 divergence 치면은 막 이런 식의 차트가 나와요. 보시면 무슨 뭐 bullish, bearish, 뭐 일반적인 divergence, hidden divergence, 뭐 과장된 divergence 이런 식으로 막 나오거든요. 이거 외우려 하면 되게 복잡하잖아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거 이해부터 합시다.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게 뭐라고 했죠? 가격이 낮으면 알에스아이도 낮고 가격이 높으면 알에스아이도 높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가격과 알에스아이가 꼭 일치하지 않는 구간이 생깁니다. 그게 바로 divergence예요. 어떤 구간이냐? 여기 한번 보실게요. 가격이 거의 그대로입니다. 가격이 더 높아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알에스아이가 낮아졌죠. 왜 낮아졌죠? 가격은 그대로인데 살려는 사람들, 즉 매수세가 낮아졌습니다. 자, 매수세가 낮아졌는데 가격이 그대로예요. 그럼 어떻게 되죠? 매수세가 꺾이고 있다는 말이잖아요. 매수세가 낮아졌다. 가격이 꺾이고 있고 매도세가 더 들어오고 있다. 매도세가 더 들어오고 있으면 어떻게 되죠? 가격이 낮아지겠죠. 그래서 아마 이후에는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가격은 똑같은 가격이지만 이후에는 매도세가 더 많이 들어오고 매수세가 꺾이고 있는 상황이니까 앞으로는 가격이 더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바로 옆에 보시면 가격이 고점에서 더 올라갔어요. 맞죠? 가격은 더 올라갔는데 알에스아이는 어떻게 됐죠? 알에스아이는 오히려 낮아지고 있죠. 가격이 올라는 갔어요. 가격을 먼저 보는 게 아닙니다. 자, 우리는 알에스아이부터 먼저 생각을 해봐요. 알에스아이가 높다. 매수세가 엄청 많은 상태죠. 지금 매수세가 거의 팔십오가 넘었어요. 알에스아이가 팔십오가 넘을 정도로 매수세가 강한데 시간이 지나니까 매수세가 점점 약해지고 있죠. 알에스아이가 낮아졌습니다. 그런데 가격이 올라갔어요. 물론 가격이 올라갈 수도 있어. 가격을 먼저 보는 게 아니고 매수세부터 먼저 보는 겁니다. 낮아질 수 있어. 그럼 어떻게 되죠? 매수세는 낮아질 확률이 훨씬 크겠죠. 매수세는 낮아지고 이제 계속 그 수익 실현을 하려는 사람들이나 팔려는 사람들이 점점 더 들어올 텐데 오히려 가격이 올라갔어요. 암만 가격이 올라갔다 하더라도 이제 계속 매도세가 더 들어온다 이 말이죠. 그럼 어떻게 되죠? 가격이 상대적으로 떨어질 확률이 매우 커지겠죠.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지금 흔히 말하는 일반 divergence를 말씀드린 거고요. 이 부분에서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바로 과장된 divergence입니다. 우리 뭐 과장된 divergence, 뭐 hidden divergence 이렇게 외울 필요가 없어요. 그냥 divergence라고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알에스아이를 먼저 보고 캔들을 보고 이 알에스아이와 캔들 가격 간에 이격이 있다. 그러면은 divergence가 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해가 가장 중요합니다. 자, divergence가 떴다. 그럼 뭐죠? 이제 추세 반전이 일어날 확률이 크다. 거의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추세 반전 뭐랬죠? 제가 조금 전에 역추세 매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구간을 찾아내는 건데, 그래서 가격이 분명히 더 하락을 했는데 알에스아이를 보시면은 이렇게 흘러갈 겁니다. 이렇게 흘러가게 되면은 가격과 그 알에스아이 간에 괴리가 생기죠. 그러면은 이게 이후에는 가격이 올라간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딱 하나 중요한 게 있습니다. 지금 올라가고 있는 이 부분, 이 divergence만으로는 이게 어디까지 올라갈지 이거를 확인을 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추세는 반전이 된다라고는 말씀을 드렸지만 어디까지 반전된다라고는 우리가 이 divergence만으로는 확인할 수 없습니다. 이 구간에서는 우연히 좋아서 이제 가격이 많이 떨어졌지만 꼭 이렇게까지 많이 떨어질 거라는 보장이 있거든요. 여기서도 divergence가 떠서 떨어는 졌지만 이게 여기까지 떨어질지 여기까지 떨어질지는 다 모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어느 정도 다른 차트 분석을 통해서 확인을 조금 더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일단 초보자 분들이니까 너무 이 부분까지 생각을 하지 마시고 추세가 반전된다. 그래서 우리는 눈에 불을 켜고 divergence를 잡아내야 된다. 이렇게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솔직히 저는 차트 처음 보는 사람들이라면 무조건 이 divergence부터 패게 할 겁니다. 진짜 이 하나만 잘 패더라도 솔직히 수익 계속 낼 수 있어요. 이게 심심찮게 나오는 편이라서 초보 분석자분들이라면 꼭 이 내용 숙지하셔서 매매에 사용하시면 정말 많은 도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들이 커뮤니티에 투표를 좀 많이 써주셨는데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내용들 계속해서 최대한 쉽게, 그리고 뭐 이론적이기보다는 이해도 시켜드리면서 실전에 적용할 수 있을 정도로 자세한 매매법들, 다양한 매매법들 소개시켜드릴 테니까 꼭 잊지 마시고 구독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